오늘은 아침에 귀찮을 때 먹는 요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요리 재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밥, 식용유, 참기름, 간장, 어, 계란 두 개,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재료, 콜라. 콜라는 마시는 용입니다. 참고로 요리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. 여기서 여름철에 한 가지 꿀팁을 알려드리자면, 요리하기 전에 콜라를 냉동고에 넣어두세요. 냉장고 말고요. 그러면 요리가 끝날 때쯤 시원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자, 먼저 후라이팬에 기름을 살짝 둘러주세요. 계란 두 개를, 아이씨, 뜨거. 아. 어, 이러면 안 되는데. 어, 계란을 한 손으로 깨는 건 어렵네요. 뭐 아무튼 이렇게 중불로 계란을 익혀줍니다. 아, 그리고 아, 아니에요. 예. 아닙니다. 계란을 너무 익히진 마세요. 밥을 넣어요. 계란도 넣습니다. 손이 부족한데? 계란도 넣으세요. 계란을 넣었으면 간장을 넣어줍니다. 이거 안 넣어. 간장을 어, 좀 많이 넣은 것 같은데 괜찮아요. 그 다음에 참기름을 넣어줍니다. 어, 이것도 많은데? 뭐 괜찮아요. 비벼줍니다. 이렇게. 이상하게 평소랑 다르게 맛이 없어 보이네. 오, 맛있겠다. 저한테 뭐 한 큰술, 두 큰술 그런 건 없습니다. 그냥, 그냥 막 넣어요. 간이 맞을 때까지. 여러분의 입맛은 소중하니까요. 기호에 따라서 케첩을 넣으셔도 무방합니다. 어릴 때 많이들 먹어봤죠? 계란밥. 자, 이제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. 음. 음. 정말 귀찮을 때 아침이나 야식으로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. 아, 맞다, 콜라.
아, 다 먹었어요.